자, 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팀의 정반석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초보자를 위한 가이드 영상입니다. 초보자를 위한 가이드 영상 뭐냐? 어, 이제 여러분이 기체가 생겼어요. 비행 가능한 레이싱 드론 기체가 생겼어요. 뭐 조립을 했다거나 아니면은 완제품을 샀다거나 아니면 중고를 샀다거나 해서 기체가 생겼고, 조종기도 있고 고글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는 레이싱 드론을 비행을 하려고 공원에 나온 상태입니다. 자, 이런 전제를 두고 여러분들이 이제 비행을 시작해 보려고 하는 아주 극초보, 비행을 한 번도 안 해본 여러분들을 위한 극초보 가이드 영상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오늘은 교관 모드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생소할 수도 있지만, 아, 여러분들의 기체에는 없는 고프로가 있고요. 아, 배터리는 여러분들 다 있을 테고, 자, 고프로를 달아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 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 레이싱 드론을 비행을 한 번도 안 해봤거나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 컴퓨터에서 시뮬레이션으로 에프피브이 비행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바로 비행을 하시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다. 한마디로 비행을 하셨을 경우에 경험이 무지한 상태에서 비행을 했을 경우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기체를 잃어버릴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여-, 한번 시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레이싱 드론을 시작했는지 저의 경험을 빗대어서 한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저는 이 레이싱 드론을 처음에 카메라도 없고 영상 송신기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레이싱 드론, 그냥 hovering만 가능한, 시계 비행만 가능한 드론으로 시계 비행을 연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권하는 거, 비행 가능한 기체가 있으면 시계 비행을 한번 해봐라. 시계 비행을 해본 뒤에 에프피브이 비행을 하길 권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배터리를 연결하고 바로 시계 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처음 레이싱 드론을 이제 해보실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이 없어야 돼요. 이렇게 주변에 지금 보이시죠? 이 공원에 사람이 없어요. 한 명도 없습니다. 레이싱 드론을 기본적으로 그 레이싱 드론은 이렇게 사람이 없는 곳에서 하는 걸 제가 추천드려요. 드론이라는 게 언제든지 사람을 공격해도 진짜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그렇게 위험한 녀석이긴 해요. 자, 다루는 사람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정말 위험한 녀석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드론을 처음 하신다, 처음 비행을 한다 그럴 때는 이렇게 사람이 없는 곳에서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바닥에 잔디가 있는, 예, 그런 데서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바로 비행을 해볼게요. hovering을 할 거예요. 자, 요거 hovering을. 그리고 여러분들 조종기 타라니스나 뭐 어떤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레이싱 드론이라는 거는 arming, arming이라는 거, 프로, 시동을 거는 거, 드론에 시동을 거는 버튼이 존재하잖아요.
시동을 걸고 끄고, 이거는 왼손, 저는 왼손 여기에 해놨어요. 손가락을 뻗어서 바로 끌 수 있고 킬 수 있고 하게, 뭐 오른손으로 끼, 크고 끼고 끄고 키고 할 수도 있게 하는 분들도 계시겠죠. 이 arming key는요, 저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해놨잖아요. 이 arming key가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내 컨트롤에서 벗어났을 때 그냥 시동을 꺼가지고 기체를 떨어뜨리는 게 제일 안전해요, 땅바닥에. 오케이? 그래서 arming key 이렇게 바로 끌 수 있는 데다가 해놔야 돼요. 자, 이렇게 arming을 걸고요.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프로펠러 돌죠. 자, hovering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hovering을 해요. 저는 지금 이게 acro mode예요. Acro mode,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은 분명히 acro mode로 바로 비행 못하고 앵글이나 호라이즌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저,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호라이즌을 추천합니다. 호라이즌을 추천하고, 이거를요, 잘 보세요. 기체가 지금 이 정도 떠 있는 상황, 이 정도 떠 있을 때 내 스로틀이 어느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가, 이 오른쪽 스로틀, 이거 이게 어느 정도 올려야 되나, 이거를 유념하세요. 꼭. hovering을 왜 하라고 하는 거냐면, 내 기체가 이 스로틀 얼마나 올려야 기체가 올라가는지 혹은 내려오는지 이거를 파악하라고 해서 hovering을 해보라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이걸 기, 스로틀을 이만큼 올리면 올라가고 내리면 내려오고, 이렇게 이거를 느껴보라는 거예요. 이걸 느껴본 뒤에 고글 비행을 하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으면, 자, 요 정도만 하면 돼요. 그냥 hovering만 할 수 있는 수준. 그리고 바로 착륙시키고, 저 정도 hovering이 되면, hovering이 떠 있을 정도로 hovering이 되는 상태면요, 여러분들 바로 그냥 이제 고글 비행으로 바로 가시면 돼요. 자, 고글 비행을 하실 때는, 자, 먼저 지금 저 준비돼 있어요. 전원이 들어간 드론이 저 멀리에 있고, 드론 항상 멀리에 놓고 비행을 시작해야 돼요. 위험하기 때문에. 제가 손가락을, 손가락이 다쳐봐서 알아요, 손이. 그러니까 멀리 두고 시작하셔야 돼요. 아셨죠? 사람은 실수를 언제 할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멀리에 놓고 시작을 하시고, 그 다음에 비행하기 전에 내 비행 구역을 한번 보세요. 비행 구역을 보실 때 뭘 봐야 되냐면, 저런 특이점이 있는 구조물들, 기억할 수 있는 거. 내가 지금 땅에서 보는, 땅에서 봤을 땐 이 모양이고 저게 딱 있잖아요. 근데 드론이 떠서 공중에서 이런 것, 여기를 볼 때 내가 지금 보는 것과 다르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방향 감각이 상실이 될 수 있으니까 일단 뜨기 전에 제일 먼저 내 앞에 저런 게 있다, 그리고 내 앞에 바로 앞에 이렇게 바위가 있다, 이런 것쯤은 봐두고 시작하셔야 돼요. 여기 소나무 군락이 있다, 요런 거 특이점. 그래야 내가 저 멀리 아주 방향을 상실하고 멀리 갔을 때도 요런 거를 보고 찾아올 수 있는 거예요, 내 위치로. 뭔 말인지 아셨죠? 비행이 자동차 운전하듯이 막 마음대로 앞뒤 좌우 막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뭔 말인지 비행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내가 가고, 가고 싶다고 막 가지지가 않아요, 이게 처음에는. 그렇기 때문에 방향 감각을 상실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잘 외워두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고글을 쓰고 비행을 할 겁니다. 아셨죠? 자, 이제 비행합니다. 자, 아밍을 걸고 고글 영상 녹화했으면 바로 영상 녹화하는 것도 좋아요. 그래야 나중에 기체를 떨어뜨렸을 때 어디에 떨어졌는지 찾기도 쉽고 하니까요. 자, 바로 갑니다. 아밍을 하, 하기 전에 내가 얼만큼 얘를 올려야, 스로틀을 올려야 기체가 뜬다는 거를 머릿속에 생각하세요. 아까 전에 hovering 하면서 느꼈잖아요. 얼만큼 올려야 기체가 뜬다라는 거. 갑니다. Ready go. 자, 이렇게 서서히 뜨세요. 여러분들은 앵글 모드이기 때문에, 앵글이나 호라이즌 모드로 맞춰놨기 때문에 수평, 이 수평이 자연으로 맞을 거예요. 근데 수평이 맞다 하더라도 지금같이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뭐 이런 식으로 수평이 맞아도 한쪽으로 흘러가요, 계속. 그러니까 요걸 맞춰주는 준비가 돼야 되죠. 일단 여러분들이 자, 떴다 떴으면 가장 먼저 한 요 정도 높이에서 한번 보세요. 그러면서 오른쪽 거를 막 돌려보세요. 자, 자, 앞으로 하면 앞으로 간다 그랬어. 오케이? 여러분들 앵글이 맞는 거기 때문에 밀고 있어야 될 거예요, 아마 키를. 저랑 앵글이나 호라이즌은 저랑 키가 다르기 때문에 일단 뭐 한번 보시고. 자, 아까 얘기했던 이 소나무 군락 있죠? 이 소나무 군락 쪽으로 한번 가보고, 이런 식으로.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이렇게 방향전환이 마음대로 안 돼. 이게요, 초보일 때는 이렇게 방향전환이 마음대로 안 돼. 그러니까 한 가지만 명심하세요. 처음에는 왼쪽으로 턴을 하겠다, 왼쪽으로 돌고 싶어. 그러면 오른손, 오른손 왼손을 같이 움직이세요. 왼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같이 움직여봐. 같이 고-, 허공에서 이렇게 같이 움직여 보세요. 오른쪽으로 같이 움직여 보고 머리도 들어주고, 턴할 때는 자, 저, 저기서 턴할게요. 여기서 왼쪽으로 할 때는 왼쪽으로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자, 여기 바위에서 턴할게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같이 이렇게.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같이 움직이는 걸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걸 이렇게 왼쪽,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살짝 머리 돌리고, 또 여기 가서 또 왼쪽으로 한번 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왼쪽 오른쪽 엄지손가락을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어느 정도 이제 방향 감각, 이제 어떻게 해야 기체가 왼쪽 오른쪽으로 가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다음 착륙하는 거, 이제 착륙하는 거가 제일 어려워요. 띄우는 건 쉬운데 그냥 땅바닥에 던져야지 뭐. 초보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해서 저나, 저는 이제 카메라 각도가 높아가지고 이렇게 예측, 땅이 어디쯤에 있을지 이렇게 예측하면서 저한테 서서히 가까이 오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해서 서서히 착륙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이게 안 될 거예요. 지금 짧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던 건 뭐냐면, 자, 기체를 고글 비행, 에프피브이 비행 일 인칭 시점을 하기 전에 먼저 hovering을 연습을 해보라는 거예요. hovering을 통해서 내 엄지손가락 스로틀을 얼마나 올려야 내 기체가 뜨는지, 내리면 얼-, 얼마나 내려야 내려오는지, 이걸 느낀 상태에서 바로 에프피브이 비행으로 넘어가는데, 에프피브이 비행을 시작을 할 때는 나를 도와주는 보조, 어, 보조 파일럿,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거나 아니면 내가 혼자 할 때는 정말로 사람이 이렇게 한 명도 없는 이런 공원에서, 예, 이런 공원에서 해야 한다는 거, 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이륙하기 전에, 고글을 쓰고 이륙하기 전에 뭐 요런 장애물들, 내가 위치한 곳에 있는 특정 장애물들이 뭐가 있는지 실제로 본 상태에서 고글을 쓰고 이륙을 하라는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내가 허공에 떴을 때 방향 조절이 잘 안 돼서 막 이런 데로 막 날아다닐 거예요. 그럴 때 내가 위치를 찾으려면 이런 특이점, 내가 처음에 봤던 거, 요런 걸 보고 위치를 돌아와라. 예, come back home을 잘 하시라, 이런 겁니다. 어, 요거만 명심하시면, 어, 첫 비행 아마 성공적으로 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만 다시 돌아가고요. 다음 초보자 가이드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